태우가 집에서 출발한 지 30분 후에 형이 태우를 따라 나섰대. 집이 여기 있는데 태우가 나선 거야.
네.
태우는 60m per minute. 그 다음 형은 매분 얼마? 형?
60.
100이지, 100이.
네? 아,
형이 집에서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태우를 만날 수 있는 거라 그랬지?
네.
그럼 어느 지점에서 여기서 만날 수도 있겠지만 어느 지점에선가 만나겠지.
네.
그 어느 지점까지의 거리를 내가 x라고 잡으면 됐어요? 더덜차가 되겠지. 더덜차. 30분 후에 형이 출발했다는 건 태우가 더 달렸다는 얘기야? 형이 더 달렸다는 얘기야? 헷갈리지 말고 태우가 더 달렸다는 얘기지.
태우.
태우 출발하고 그 다음 형 간 거니까. 태우가 얼마만큼 더 달렸어요?
30.
30분. 그리고 단위 맞아?
아니.
안 맞아?
네, 맞아요.
맞잖아. 분속이잖아. 너 찍지 말고.
네.
그럼 30은 어떻게 나와? 더덜차라 그랬지.
어,
태우가 달린 시간이 속력분의 거리니까
60분의 X 마이너스
60분의 그렇지. 그렇지. 그 다음 100분의
100분의 X.
얘가 300 곱해주면 어떻게 될까?
가요.
뭐 300 곱해주고 나머지는 네가 안에서 하면 되겠지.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서 안 갔어?
가요.
이해 갔어? 그렇게 해서 문제 푸시면 됩니다.